제가 최대한 오늘 그 광질을 좀 해서 하겠습니다. 좀 정직하게 할게요.
깔끔하게 4,000원.
4,000원?
네.
이거 어때요?
어때 뭐.
따효니님이 갚는 거예요. 이게 더러운 돈을 벌어가지고 따효니님 초대하면은 따효니님도 더러워지는 거야. 맞아요, 아니에요?
아니, 제가 3,000원 받을게요.
저 여유자금 1,000원까지 되나요?
2,400원.
혹시 따효니님 5,000원 하고 저 여유자금 1,000원. 고 따효니님한테 일단 5,000원 있죠? 걸어 놓으시고 나는 더러워도 돼. 근데 초대하는 사람이 더러워지면 돼요. 그 더러운 돈으로 더럽게 와가지고 태생부터 출생부터 더러워지는데 다 같이 그냥 공용 인적 자원으로 쓰는 거 어때요?
3,000원, 3,000원.
소환해서.
아, 그쵸.
저주받은 몸뚱이로 그렇게 사는 게 맞는 거야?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맞다, 영화 같다. 따효니 초대하기 대작전.
이 사람 믿지 말라 했어.
<laughs> 영화를 보기 위해
따효니 데려오기, 따침년 데려오기
가자 가자, 다 같이 갑시다.
김성년.
대작전.
그는
멋있었다.
따효니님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이에요. 성공으로 가는 엘리베이터는 고장입니다. 당신은 계단을 이용해야만 합니다. 한 계단 한 계단씩. 조지라드. 자, 그러면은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.
내가 15,000원을 줘야 돼? 누구한테? 여러 사람? 그거 알아요? 그냥 그 녀석이 내 동료가 되면 안 줘도 되는 거잖아. 오, 뭐야? 어? 이게 와타시?
아, 형!
안녕.
형 그거 1번 들고 있잖아, 형.
1번?
그거 우클릭 해볼래?
어. 어.
우클릭으로 이제 그 한글로 T 누른 다음에 T 누르면 채팅 켜지거든?
어.
그 다음 따효니라고 형 치면 돼. 형이 할 한글 name.
따효니.
한글로.
아, 이름을, 오케이. 확정.
그치. 그러면 T 눌러서 마우스를 움직여서 확정 누르면 돼.
아, 오케이. 오, 됐어.
형 이름이 확정이 됐어, 씨발!
어, 뭐야? 어, 뭐야? 아, 씨, 잠깐, 뭐야? 어, 아, 뭐야?
아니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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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다시 우리가 설정해줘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아니, 네가 확정이라고 하라며.
아니,
아니, 뭐야, 이거? 왜?
확정.
사람 이름이 확정 키키키윽.
잠깐. 아, 잠깐만, 형, 확정해서 바꿔줄게. 잠깐만.
어.
오케이, 형 이름 이제 따효니로 바꿨어.
고마워. 이름을, 오케이.
형.
어쨌든, 아, 20만 원은 버프 초기화가 있고, 그 다음에 100만 원은 즉사. 와, 아, 그러니까 몬스터 잡을 때 여러분들이 100만 원 쏘면은 바로 죽일 수도 있는 거예요. 너무 좋은데, 이거? 만약에 진짜 100만 원을 낸다 그러면은 내가 상대방 몬스터를 잡고 있을 때 죽일 수 있어. 내가 죽는다고? 왜 내가 죽어?
여기서 잠깐만 일단 보면은 여기에 이제 제가 만든 아까 나룻배인가? 야!
효니야 난 너가 뉴비라 너무 재밌다.
잠깐만, 나룻, 정글보트 나무, 자작나무 판자, 자작나무 판자 하나 둘 셋 다섯 개.
계속 이렇게 하자.
이걸로 출항하면 되겠다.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,
여러분은 서버 최소 빅 만들고 시작하는 불쌍한 아이의 다큐를 보고 있습니다.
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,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. 가자. 여행 떠나러 갑니다. 이제 출항이다.
마크 브금 들린
으아! 어! 어!
뜨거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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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 꿀을 만들지 마.
아! 아! 잠깐만! 잠깐만! 잠깐만. 아! 뭐지 이거?
해적은 무슨 산적 개죽음 엔딩.
내가 다시 간다. 내가 다시 간다. 그 녀석, 그 활쟁이 내가, 아, 활쟁이 너무 역겨운데 진짜 이메? 오, 나무다! 야, 여기도 있었네 나무.
아, 뭐해?
어, 뭐야 깜짝이야! 어, 뭐야, 왜 뭐야? 누구야? 진효야?
아, 여기 내 집인데 왜 캐고?
어? 아니 나 나무가 필요해서. 미안해 진효야. 나무가 필요해. <laughs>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나무인 줄 알고 캤는데 나무가 아니야 이거? 뭐야 이거?
야, 아니, 어떤 나무에 계단이 있냐고!
아니 아니 진효야 이거 나무 아니, 이거 나무 아니었어?
효니야 보통 이렇게 꾸민 건 장식 같지 않니?
또 모르는 척. 어?
내가 처음으로 훔쳤는데 미안해.
효니야 니 잘못 아니야.
하지만
잠깐만.
당당하게 말해.
너가 내 동료가 된다면 이건 내가 훔친 게 아니지 않을까?
이게 어떻게 집이냐고 한마디 하자.
어? 아, 이게 뭐야?
내가 너와 내가 동료라면 내가 지금 이거 한 게 잘못한 게 아닌 거잖아.
아니, 그만 캐!
아니, 이미 다 캔 거 여긴 없애자 그냥. <laughs> 아니, 짜증나잖아.
아니!
여기, 이미 없앴는데 여기까지는.
나무 캐고 왔다고 여기다 가려고!
어? 아, 미안해. 아니, 그게 아니라
너 근데 오자마자 집도 안 만들고 모험부터 떠나게?
나는 나 해적왕이 될 건데.
해적은 집 없어?
해적은 바다에서 자지.
어, 바다에서 자겠다. 배에서. 낭만 있네.
어, 배에서 잘 거야.
여행하다 보면 만나겠지. 잘가, 친구요.
언젠가 또 보자.
그래.
낚싯대, 오! 어디서, 나 낚싯대 어디서 팔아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기 혹시 낚싯대 사실래요?
낚싯대요?
네. 네.
여기 있다. 콩콩님, 콩콩님!
알림 페이지 들어가서 그 위젯 알림창 들어가 봐.
여기 와보실래요? 여기 이 따효님님께서 낚싯대를 파신다고 하는데 한번 여기 줘보시죠.
낚싯대를요?
여기요.
그리고 그 뭐야 세부 위젯 URL이라고 있잖아.
빛나죠? 이거 버프된 거 좋은 거라는데 사람들이.
아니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물어봤어. 이거를 이제 말해도 되냐? 이거 불법 아니냐? 했는데 괜찮.
어,
요건 뭐야? 게이트요? 이게 뭐야? 어? 뭐야? 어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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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? 응? 여기 뭐야 이거? 팰리스야? 어, 뭐야? 어, 아, 깜짝이야.
뭐야?
이거 어떻게?
아, 맞다. 이것도 만난 것도 약간 운명인데 이거 드세요. 화염 저항 물약이.
오, 고맙습니다. 이게, 오, 아, 화저물량. 아니, 예.
이거 마시면은 여기 용암에 떨어져도 그냥 약간 피해가 안 가요.
네. 아, 저도 그러면 이거 하나 드릴게요. 이거.
뭐임?
이거.
오!
왜 그래?
와, 너 되게 좋은 거 아니에요?
모르겠는데요? 그냥 줘가지고.
와, 대따현!
예?
이 대보물 지도가 저한테는 진짜 소중한 거거든요.
그래요?
근데 비싼 건 아니긴 한데 이거 가면은 보물 상자가 있긴 해요.
보물지도를 주는 거야?
어, 그래요? 그럼 이거 찾으러 가볼까요?
고고현!
오케이. 같이 따라가자. <laughs> 이.
오!